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민행이십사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어, 스포츠 산업 금융지원 사업, 그러니까 대표적인 어, 스포츠 분야의 정책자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벌써 일정이 나왔어요. 일정이 나와서 이미 저희가 자문을 하고 있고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내용을 전달하고자 유튜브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신청 접수 예정 사업은 여기 보시면 흔히 말해 튼튼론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튼튼론 관련돼서 서울사무소 대전 본점에서 사업 설명회를 진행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바로 일월 달부터 바로 시행입니다. 일주일 정도 앞당겨졌고요. 이 주요 대상은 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민간 체육시설업체라든가 그다음에 우수체육용구산업업체, 그리고 스포츠 서비스 업체에 해당됩니다. 근데 어, 통상적으로 보시면은 스포츠 서비스 업체들이 많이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는 아니면 민간 체육시설 업체든지 이렇게 될 거고, 뭐 흔히 말해서 뭐 우리가 스크린, 스크린 골프라든가 뭐 테니스장, 그리고 뭐 풋살장 뭐 이런 것들이 다 해당이 돼요. 자, 그럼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스포츠 산업에 대한 융자 사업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지원 규모가 천오백억 정도 확정이 됐어요. 네, 그래서 여기 대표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대출의 형식인데 이제 소위 말해서 이자가 저렴한, 그래서 뭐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기준으로 삼 점 칠삼 퍼센트 기준금리로 적용이 되는 거고, 어, 일단은 기성고예요. 여기 보시면 나온 것처럼 기성고입니다. 기성대출이기 때문에 대출이 나오면 내 통장을 꽂히는 게 아니라, 어, 대출이 나오면은 이, 어, 제가 시설 사업을 한다 그러면 뭐 시공사라든가 이런 쪽으로 이제 비용이 기성고로 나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도하고 좀 다른 거는 이제 이번에 시설 자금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년, 그다음에 개보수 자금, 설비 자금이 있는데 작년에는 총 사 회를 했어도 일 차만 튼튼론이었고, 어, 이 차, 삼 차, 사 차는, 어, 이 차 보존 사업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다 튼튼론, 시설 자금으로 가는 거고, 어, 이 차 보존은, 어, 소위 말해서 운전 자금만 이 차 자, 어, 융자 이 차 보존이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보면 시설 자금 같은 경우는 십 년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 년 거치고 육 년 동안 분할상하는 건데, 체육시설 한도는 최대 삼십억, 그 다음에 신고체육시설은, 어, 이십억, 그 다음에 대중형 골프장이 전환하는 거니까, 어, 소위 말해서 회원제에서 퍼블릭으로 전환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팔십오억 한도로 보시면 되는 거고, 뭐 프로스포츠 구단 연구 경기장 이전하는 거는 뭐 오십억 정도는 사실은 뭐 이 자금을 쓰실 일은 별로 없겠죠. 보통 대기업들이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 개보수는 대신에 이제 오 년입니다. 개보수라고 해서 표현이 어려울 수도 있을 텐데 이거는 통상적으로 리모델링을 말하는 겁니다. 리모델링 자금이에요. 그래서 어, 협약은행은 어, 경남은행, 국민은행, 광주은행, 농협, 뭐 대구부터 거의 대부분 일 금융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차 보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이제 운전자금 위주로 어, 진행하게 돼 있어서 어, 지원 규모는 한 칠백팔십억 정도 됩니다. 운전자금이 뭔지 아시죠? 시설자금 말 그대로 시설 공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운전자금 운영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도 이제 나왔던 것처럼 운전자금 삼 년 만기로 해서 어, 등록, 등록신고처에서는 최고 오억, 그 다음에 퍼블릭으로 전환하면 십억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자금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체육 그 연, 그러니까 체육 제품, 체육과 관련된 제품을 만드는 업체들은 이제 알앤디를 할 수가 있고 연구개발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은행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자, 접수 일정입니다. 접수 일정은 올해는 이제 일 차부터 사 차까지인데 작년하고 다르다고 했죠. 작년에는 일 차 때만 튼튼론이 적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차 보존이 아니라 시설 자금에 대한 전체 대출에 대한 부분이 적용됐다면 이제 올해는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다 어, 튼튼론이 적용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시설 자금에 대한 대출이 적용이 되는 거고, 운전자금은 별도. 예, 운전자금만 이 차 보존, 그러니까 융자를 보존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은 신청은 어, 통상적으로 이제 사업계획서 신청서 작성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은행에서 대출 확인서를 발급받아 오셔야 돼요. 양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 대출 확인서는 이거예요. 내가 십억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나 십억짜리 끊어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십억이 필요하지만 내 재무 상태나 이런 걸 봤을 때 오억밖에 안 돼요. 그러면 대출 확인서는 십억이 아니라 오억짜리가 맞아요. 그 금액을 갖고 오셔야 저희가 신청서 사업계획서고 제반해서 하는데 이게 그냥 접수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인터넷에서 접수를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 결과 보고도 하게 돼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저희 민행이십사에서 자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워낙 많이 하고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문의하신 부분은 이제 고객센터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되고, 저희 민행이십사 어, 검색해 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저희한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통상적으로 어, 일단 일정은 꼭 확인하시고, 통상적으로 체육시설은 제일 많이 하는 게 스크린 골프가 가장 많아요. 스크린 골프가 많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테니스장, 그 다음에 풋살장, 뭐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좀 지자체하고 지자체에서 좀 그 부지를 제공을 해주고 거기에 이제 어 대형 어 어르신들은 파크 골프 있죠. 파크 골프장이 들어가는데 이제 기부 체납 형식인데 저희가 이제 굉장히 큰 규모를 저희가 지금 현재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도 마찬가지. 이런 굉장히 다양한 스포츠에서 아, 필라테스도 됩니다. 아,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 아, 필라테스 되고, 아, 또 죄송해요. 어, 헬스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산업은 거의 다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 헬스도 되고 필라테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자문 가장 많이 했던 게 스크린 골프, 그다음에 헬스장, 필라테스, 어, 그리고 풋살, 아까 테니스장, 요렇게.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 종합체육시설. 그러니까 건물 전체를 아예 이 지하는 수영장, 위에는 뭐, 어, 뭐 탁구장, 뭐 볼링장, 배드민턴장, 뭐 맨 위층 골프 연습장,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종합체육시설들이 있거든요. 이것도 해당되기 때문에 어, 본인들이 직접 공사비를 고가, 요즘에 워낙 어, 은행 이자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고가로 받지 마시고 이런 튼튼론 제도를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저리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다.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런 자세한 내용이나 자문에 대한 부분이 필요하시다면 저희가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영상에 그, 어, 설명글이 붙잖아요. 거기다가 저희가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블로그나 아니면 거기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셨으면 됩니다.